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같이 준비하고 머리를 하러 갈 거예요. 일단 지금 시간이 좀 촉박해서 화장을 하면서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를 하니까 생얼부터 시작하려고 제가 요즘 쓰는 기초 제품들을 가져왔어요. 요즘 제일 가볍게 사용하는 스킨 로션으로 기초를 먼저 바를게요. 지금 밖에서 남동생이 라면을 먹고 있어서 <laughs> 저도 먹고 싶어가지고 괜히 마음이 급해지네요. <laughs> 오늘 유튜브를 촬영하기로 해서 일부러 제가 평소에 다니는 헤어샵에 말도 해가지고 또 카메라를 들고 가는 거라서 괜히 좀 떨려요. 크림도 꼼꼼히 발라줄게요. 요즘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보일러를 너무 뜨겁게 떼서 덥고 나가면 춥고 더웠다 추웠다 하니까 피부가 많이 거칠어지고 홍조기도 심해져가지고 보습을 엄청 철저히 해주고 있어요. 바로 선크림 바를게요. 이 선크림이 약간 물광 효과 낸 것처럼 번들번들거려서 가을 겨울철에 쓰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피부가 반딱반딱해요. 오늘 쿠션으로는 촉촉한 나스 쿠션을 사용할 거예요. 요새 진짜 피부가 거칠어지면서 이래저래로 난리여가지고 집에서 할 수 있는 피부관리법을 공부하고 있어요. 피부과 너무 비싸기 때문에. <laughs> 밤을 새서 그런가? 화장이 잘 먹는 것 같은데? 눈썹 그리기. 빨리빨리. 마음이 급하다. 제가 평소에 그리는 방법대로 앞머리는 채우고 또 중간중간 살짝 두껍게 그리면서 뒤에는 좀 길게 빼고 눈썹 산 부분 좀 채워주고. 아우씨, 라면 먹고 싶어. 요새 라면이랑 떡볶이랑 부대찌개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이 땡기더라고요.
되게 자주 먹는데도 맨날 맨날 배달의 민족 어플 켜가지고 들여다보고 못 참는 날에는 야식 시키고 그러고 있어요. 눈썹 염색을 안 한 지가 오래돼서 눈썹이 지금 또 숯검댕이 상태가 돼버렸어요. 오늘 머리 하면서 눈썹을 한두 톤 정도 밝게 염색하려고요. 아이라인 그릴게요. 눈꼬리도 언더도 이렇게 아이라인으로 눈을 확장시키는 작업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선명하게 분 라이너로 점막 부분을 다시 채울게요. 오늘은 머리를 변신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그것만 찍으면 여러분들이 보기에 심심할 것 같아서 오랜만에 Get Ready 이거 영상을 찍는 거라서 너무 길어지지 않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으이씨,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또 물어보시고 제가 그럼 자세한 거 알려드릴게요. 샤프하게 눈매를 만들어주고 아까 눈썹 그렸던 걸로 애교살 부분을, 이게 잘못하면 부자연스러울 수 있으니까 이 앞부분이랑 뒷부분은 살짝 문질러주고 너무 진하게 됐다 싶으면 쿠션으로 팡팡 두들겨주세요. 음, 됐다. 그리고 아이섀도우는 붉은 톤의 브라운으로 음영을 주는 정도로만 하고 또 핑크빛의 글리터 섀도우로 애교살 부분과 아이 홀 중앙 부분 위주로 자연스럽게 발라줄게요. 그리고 요즘 저의 최애 립이에요. 이게 지속력도 좋고 덧바를수록 다른 매력이 있더라고요. 살짝 오버립으로 아래까지. 색 이쁘죠? 최근에 친구들 생일 때 기프티콘으로 다 이거 보내줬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진짜 스타일 상관없이 너무 잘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청 많이 많이 쓰고 있어요. 여러분들께도 강추! 진짜 강추! 그리고 여기서 끝내면 좀 아쉬우니까 이 베네피트 단델리온으로 볼터치를 살짝 해주고 마무리할게요. 살짝만. 또 이게 촬영한다고 너무 오버하면 밖에서 보면 깜짝 놀래요. <laughs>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면 오늘의 메이크업 끝! 인데 아 생각해보니까 렌즈를 안 껴서 렌즈를 좀 낄게요. 오잉. 아씨, 오늘 진짜 정신이 없네. <laughs> 여러분들 죄송해요. 제가 오늘 밤도 새고 오랜만에 영상 촬영을 하다 보니까 사실 하, 긴장이 좀 돼가지고 일단 찍고는 있는데 <laughs> 약간, 어, 좀 두서없고 정신사나워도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찾았다, 찾았다. 오늘은 바슈롬 레이셀 트윙클 브라운 색상으로 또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착용하기 좋은 렌즈로 껴볼게요. 원래 화장하기 전에 렌즈를 끼는데 까먹어버렸어요. 어, 됐다. 메이크업 끝! <laughs> 이제 옷 갈아입고 외출 준비를 마저 하고 머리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니, 아니, 출동! <laughs> 아니, 출동! 저는 이제 머리를 하러 도착을 해서 상담을 받고 헤어스타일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머리 기장이 가슴 중간 정도 기장인데 겨울이라서 이제 목폴라도 많이 입고 또 두꺼운 소재 옷도 많이 입는데 머리가 너무 답답해 보여가지고 고급스러운 맛이 있는 중단발 정도로 커트를 하고 염색이나 펌 중에서 한 가지를 하려고 해요. 예쁘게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라고 트리도 갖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여러분, 저희 머리를 담당하시는 우리 오현 원장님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줌을 어떻게 하지?
응?
줌.
그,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위에 있나?
아, 이거다. 줌 땡겨야지. 왜 이렇게 줌이 천천히 가? 뭐, 줌, 음, 어, 빨리 간다.
<laughs>
너무 땡겼어. <laughs> 코, 콧구멍 나오는데?
어디로? 지금 어디로? 아, 뭐야!
콧구멍.
이거 안 돼요. <laughs>
음.
<laughs>
오케이.
짜자잔! 여러분, 이제 뿌리펌 파마 롤을 다 말았어요. 외계인 같죠? 이렇게 뿌리펌을 해두면 머리를 말렸을 때 따로 손질을 안 해도 볼륨이 살다 보니까 얼굴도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고 훨씬 편리해요. 그리고 드라이를 했을 때도 더 잘 먹히고. 그래서 주기적으로 뿌리펌을 하는 편이에요. 지금 여기 도착한 지 세 시간이 지났는데 졸려요. 자고 싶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끝.
끝! 여러분, 드디어 네 시간 반 만에 제 머리가 완성이 됐어요. 아까 여기 바깥에 햇빛이 들어와서 커튼을 쳐놨었는데 벌써 깜깜해졌어요. 음, 기분이 너무 <laughs> 색다르네요. 제가 단발머리는 해봤지만 또 이런 스타일의 머리는 처음이라서 일단 옷 갈아입고 올게요.
머리 한번 쓸어 넘겨 보세요. 앞머리. 오, 좋아요.